안녕하십니까, BMW 태과장입니다. 오늘은 오이공아이 출고차를 찍어보려고 하고요. 저희 이제 고객님 오산에서 아침 일찍 오고 계셔서 출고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뭐 다른 이제 영상에서 설명드렸지만 저희가 기존에 이용하고 있던 이 피코 건물에 이제 주차 타워로 쓰고 있어서 이제 제 출고 차량이 여기 보관이 되어 있고요. 이제 전에 주차 타워보다 훨씬 더 쾌적하고 안전하게 차량들을 보관하고 있고, 금일 출고할 차량들은 다 이렇게 일 층에 내려와 있습니다. 지금 제 차량은 오이공아이 M Sport에서 아마 이 차량 같은데 제가 차대랑 다 확인을 해보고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이렇게 출고장으로 차량 옮겨서 이제 준비를 해볼 거고, 어, 지금 보고 계신 차량은 오이공아이 M Sports 차량이고 외관 컬러는 카본 블랙입니다. 많이 보셨겠지만 이렇게 진한 남색 같으면서도 빛을 안 받는 쪽은 이제 검은색처럼 보이는 그런 이제 카본 블랙 컬러라고 보시면 되고, 이런 휠의 디자인과 이제 외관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시트 컬러는 저희 블랙 컬러에서 훨씬 좀 깔끔한 느낌의 이제 블랙 컬러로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뭐 뒷자리도 같이 보시면 이런 느낌이 이제 블랙 컬러죠. 뭐 고객님들이 브라운 시트도 굉장히 많이 찾으시지만 이렇게 블랙 컬러 같은 블랙 시트 같은 경우에는 좀 일체감이 있고 굉장히 깔끔한 느낌의 이런 디자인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색감이어서 뭐 실제로 이번 달에는 저는 반대로 블랙 시트 출고가 굉장히 많았습니다. 오삼공아이도 마찬가지고요. 그리고 그냥 전체적으로 디자인 한번 보여드리면 뭐 뒤에도 뭐 많이 보셨던 오 시리즈 디자인입니다. 트렁크 용량 같은 경우는 오백이십 리터이고 뭐 골프백은 X자로 뭐 두 개까지는 충분히 들어가고 그 이상은 굉장히 탑을 잘 쌓아야 들어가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 안쪽에 이 절개되어 있는 부분대로 이제 폴딩이 전부 다 가능하고 가운데만도 눕힐 수도 있고 전체 다 이렇게 눕힐 수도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. 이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이 주 전쯤에 제가 전시장 내방으로 맞이했던 고객님이시고, 고객님도 그날 이제 저희 전시장 오시기 전에 그날에 이 인근에 있는 BMW 다 둘러보고 이제 괜찮은 곳에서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나오셨다고 합니다. 뭐 이제 최종적으로 저랑 계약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출고까지 진행되었는데, 뭐 이제 여러 가지 조건들을 비교해 보셨겠지만 좀 좋게 봐주셔서 이렇게 출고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. 고객님이 지금 오전 열 시까지 오신다고 하셔서 제가 좀 미리 차를 준비해 놨고요. 이제 출고 과정을 한번 좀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고객님 오셨다고 하셔서 인사드리고 인터뷰 해준다고 하셔서 좀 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아까 출고 준비 찍으면서 마이크를 안 켜가지고 이제 소리 전달이 좀 이상할 것 같은데 지금부터는 제대로 전달되니 네, 잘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고객님 안녕하세요.
어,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고객님 일단 커피 한 잔 준비해 드릴까요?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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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이스 아메리카노 괜찮으세요? 준비 다 마쳤고 저희 중고차 서류는 가져오셨죠?
네.
네.
아, 예.
고객님, 이렇게 이제 우측에 차량이 준비되어 있고요. 저희 카본 블랙 컬러의 이제 블랙 시트고, 제가 어차피 전시장 도착했을 때 사진 다 보내드렸었어 가지고 뭐 따로 특이사항은 없었고 지금 유리막 작업까지 다 잘 완료됐습니다. 이제 전부 완료됐고, 기존 차량 이제 가족분한테 이전 처리하는 거는 제가 오늘 서류 전달하면 내일 정도 될 것 같고요.
예. 아, 내일이요?
네, 다 완료된 다음에 등록증, 새로 나오는 등록증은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
어. 예. 아, 그래요?
그날 그래도 오셨을 때 그 차 오늘 계약한다고 마음 먹고 그 다음에 인근에 둘러볼 계획으로.
어. 그러니까요. 어차피, 예, 맞아요. 맞아요. 어, 과장님 편하게 잘해주셔가지고, 어, 인연이 이렇게 됐네요.
네, 감사합니다. 네네.
감사합니다.
제가 필요한 내용들, 뭐 차량에 관련된 내용들은 그냥 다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, 혹시 뭐 사고가 나더라도 연락 주시고, 그리고 옵션 같은 것도 오늘 출고 설명 들으셨지만 사실 반절 이상은 기억이 안 나실 거예요.
예, 예, 예. 네네네. <laughs> 몰라요, 몰라.
네네. 그럼 그냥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가 뭐 출고나 뭐 너무 늦은 시간 아니면 다 통화가 되니까 말씀 주시면은 그대로 응대를 해드릴게요.
예, 예. 음. 아, 예. 음.
그리고 고객님 계신 곳에서 그 가장 큰 서비스 센터도 아마 저희 지점이 제일 가까울 거예요.
네. 예, 맞아요. 그럴 것 같아요.
그래서 뭐 웬만한 정비들은 다 가능한 센터니까 네, 연락 주시면 됩니다.
예. 무슨 일 있으면은 이제 과장님한테만 <laughs> 귀찮게.
<laughs> 네네. 아, 아니, 괜찮습니다.
아, 아, 예.
언제든지 연락 주세요. 고객님 안에 여기 넣으시면 되고.
네, 예. 어우, 감사합니다. 야, 너무 많이.
감사합니다.
말썽 없이 잘 탔으면 좋겠네요.
네.
어? 이거, 이건 뭐예요? 뭐예요?
어, 얘는 이제 하이패스 그냥 케이스고요.
아, 아, 케이스?
저희 정품 박스고, 나머지는 설명서랑 안내 책자들인데 사실 크게 볼 일 없으실 거예요.
이거, 이거, 이건 뭐? 이거, 아, 그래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. 너무 감사합니다. 네.
아, 아닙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, 고객님. 네, 이제 이렇게 출고 다 마쳤고요. 뭐 진행하면서 고객님이 크게 뭐 요청하신 것도 없고 너무 다 좋다고만 해주셔서 편하게 출고한 것 같습니다. 이제 또 다른 차량으로 뭐 저희 뭐 출고차나 전시차에서 리뷰 올리도록 하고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